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공인노무사 민법이랑 민사소송법을 맡고 있는 김중연 강사라고 합니다. 지금 앞에서 얘기들이 다 나와가지고 저는 또 항상 할 얘기가 없어요. 매년 설명회를 참석하라고는 하는데 순서 보면 팔 번이고 앞에 오 분씩인데 오 분씩이 아니죠. 오 분씩이 아니에요. 시간을 준수하는 김 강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첫 번째, 저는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들어오시는 수험지옥에 들어오셨는데 과연 수험을 준비한다고 할 때 본질이 뭐냐? 많이 말씀하시죠? 이해. 그리고 정리. 그리고 암기입니다. 왠지 여기까지 하면 수험 다 할 것 같은데 시험장이 남았죠? 그리고 동차로 준비하래요. 음, 그럼 그러셔야죠. 예, 동차로 준비하시는 겁니다. 일 차는 가셔서 지문 오엑스로 풀어 제끼고, 풀어 제끼시고, 이 차 가셔서는 무에서 유로 지금 창조를 하실 건데 다행이에요. 이 차 공부는 되게 재밌습니다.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컨닝 페이퍼가 좀, 존재하고 있어요. 바로 법전이죠. 근데 이제 컨닝 페이퍼라는 질 떨어진 단어 쓰지 말고 치트키라는 좀 좋은 표현을 써봅시다. 치트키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모든 강사님들이 어 이렇게 가야 된다고 하는데 그 과목 한번 보시면 우리 수험생분들은 이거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음. 법이 있죠, 법. 그럼 법을 해석을 해야 되는데 누가 해석하냐면 우리는 절대 해석하지 않아요. 당연히 교수님들이 해석하실 겁니다. 그러면 해석에 대한 다툼이 생기겠죠. 음, 다툼이 생길 거야. 너 네 얘기가 맞다, 내 얘기가 맞다. 근데 결국은 이거 최종적인 유권 해석을 대법원에서 합니다. 음, 대법원에서 해요. 이걸 줄여서 이제 대법원 판례 대판이라고 하죠. 용어에 익숙해지세요. 대판. 자, 그러면 법전이 존재하니까 문제점이 발견되네. 문제 소재. 그에 대해서 강사들, 교수들이 견해 대립이 있다고 하네. 학설. 이에 대한 최종적인 대판, 판례. 마지막 검토하셔야죠. 음, 검토로 방점을 빡 찍으시는데, 야, 이게 시험장 안에서 다 이루어지셔야 돼요. 그럼 법전은 당연히 기계적으로 잘 알고 계시면 되는데, 학원의 존재 목적은 뭐냐면, 어린이, 음. 여기까지가 학원이에요. 음, 여기까지 학원입니다. 그리고 강사 분들이 하시는 거고, 이거 무조건 수험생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동차라고 하잖아요. 지금 제가 화살표를 이해정리 암기로 가는데, 저는 이렇게 가는 거 되게 좋아하죠. 이렇게 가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시험장에서 중요한 건요, 지금 공부할 때부터 중요한 거예요. 여기는 선암기를 하시고, 여기선 확인암기를 하시고, 여기서는 최종적으로 실력 발휘를 딱 하시는 겁니다. 그럼 미리미리 암기를 다 해두세요. 암기하고 나서 이제 이해해볼까? 되게 좋죠. 즉 뭐냐면 밥상 다 차려놓고 고르기만 하면 되잖아요. 어, 나 뭐 먹지?
근데 치트키가 있어. 어, 법전이라는 치트키가 있으니까 그거 베이스로 잘 해주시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법이어서 딱 과목을 보니까요. 역시 민법을 공부하는 저만이 일반법을 통해서 딱 특별법으로 갈 수 있겠죠. 지금 공부하는 공인노무사의 특징입니다. 국가는 일단 형성됐어요. 그렇죠. 국가는 형성된 상태에서 우리 개인 기본권이 보장이 되고 있어. 이 자리 나와서 행복한가요? 강사들 얘기 듣는 거 행복한가요? 행복 추구권이 있죠. 근데 지금 안 나올 자유도 있지. 그럼 나의 일반적 행동 자유권이니까 나, 나중에 인강으로 들어야지. 개인이 나옵니다. 이 개인의 어떻게 지배를 할 거냐. 통치구조가 나와요. 지금 한참 문제되고 있죠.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형 입헌주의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줄여볼까요? 그럼 여기서 나오는 우리의 개인께서 음, 개인끼리 그냥 놀고 먹으면 상관없는데 뭔가 항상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단체를 만들어요. 음, 단체를 만듭니다. 그럼 단체를 만드는데 개인이 two track으로 갈 수 있겠죠. 나는 조금 더 갑의 지위에서 단체를 만들겠다. 사용자 단체가 나오는 거예요. 아니야. 나는 근로개선을 위해서 들어가겠어. 노동조합이 나오죠. 자, 여기가 노동법 영역이에요. 여기가 민법 영역입니다. 헌법은 우리 공부 안 할까 상관없고, 자, 헌법 영역 들어왔고, 민법 영역 들어왔고, 사용자라는 근로자라는 지금 노동법 들어왔는데, 여기서는 그래서 법인을 공부하고요. 음, 여기서는 회사를 공부하는데, 다행히 회사 설립은 상법의 영역이에요. 어, 우리가 공부 또 안 하지. 얼마나 다행이야. 근데 회사로 들어오면 이분들도 통치구조가 필요하잖아요. 여기서 들어오는 개인의 권리, 기본권을 이제는 권리라는 표현으로 바꿔서 노동법에서 뭐 육아휴직 청구권, 기타 등등, 임금, 최저임금제, 기타 등등 다 공부를 하시는 거고, 이분들도 필요하잖아요. 이게 조직원리, 경영원리, 지금 말씀하시는 인사노무 기타 등등인 것 같아요. 감목이 다 들어왔죠? 다 들어왔어요. 자, 근데 회사를 설립하려면 그냥 하면 안 돼. 국가기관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사용자 단체를 만들고 근로자 단체를 만들려고 하는데 국가의 우월적인 공권력으로 내려 찍어버리네. 그럼 구제수단이 필요하잖아요. 우리도 위로 올라가셔야 되잖아요. 그때 분쟁이 발생하는데 이걸 해결하는 two track이 있다. Two track이 있다. 첫 번째, 너와 나 사이 그냥 돈 좀 내놔라. 임금체불이 왜 이렇게 자꾸 터지냐. 민사소송이에요. 근데 이거 말고 국가기관이랑 싸우고 싶다. 뭔가 원하는 바가 있는데 자꾸 반려돼. 음, 자꾸 법의 노조를 만들어. 그리고 허가를 안 해줘. 인가를 안 내줘. 특허를 안 내줘. 행정소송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민사소송을 다 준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보세요. 우리 시작을 어디서 해야 돼? 민법부터 해야 돼. 민법에서 주체 따져서 노동법으로 넘어가야 돼. 노동법에서 <clears throat> one 근로자 넘어가고 two 사용자 노동조합 넘어가고 분쟁 터지면 민사소송, 행정소송으로 딱 오는 방점이 찍히는데 노동법은 또 역으로 가고 있어요. 맞죠? 사람이 만나서 대화도 나눠보고 그래야 손도 잡고 밥도 먹는데 일단 무조건 특별법을 먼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딱 나왔습니다. 그쵸? 원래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야 되는데 역발상으로 들어가는 유일 과목이에요. 그리고 이게 선택 과목으로 들어갔죠. 민법은 일 차의 한정입니다. 국가가 그렇게 하겠대요. 얼마나 은혜적이야. 절대평가 육십 점으로 만들었어. 민법 이 차 안 들어간 거 이미 우리의 행복 추구가 되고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국가가 해주고 있는 거예요. 국가가. 그래서 자신이 하고 있는 공부 방법론들은 다 설명을 하셨으니까 아, 내가 앞으로 할 게 이거구나. 음, 이거구나. 별거 없죠. 보니까. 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죠. 음. 딱 보세요. 아, 다행이다. 헌법 안 해. 이건 민법에서 육십 점 넘기면 되고, 노동법에야 뭐, 김노무사님, 김맥사 노무사님 다 있으니까. 그 다음에 행정은 뭐, 너무 많죠, 강사님들. 민사소송은 신법무사님 있어요. 신법무사님. 저는 그냥 설명하러 나온 거고, 신법무사님이 주중에 있고, 제가 주말반에 있으니까. 음. 신법무사님 더 많이 드세요. 더 많이 드세요. 제 와이프도 신법무사님 민사소송법 들었어요. 선물도 많이 받고, 음, 더 많이 받고, 음. 되게 좋아하신단 말이에요. 어, 오빠 오늘 설명회 가는데 신법무사님 어, 안 오신대. 사인도 받았거든요, 제 와이프는. 그래서 그게 다 결국 스승과 제자 사이인 거죠. 그래서 공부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그만 마칠게요. 고생하셨습니다.